오늘 우리가 나누실 본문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태초, 오늘 본문은 태초로 시작하죠. 이 태초라는 단어는 어, 개역, 개역개정, 우리가 읽는 개역개정 번역본에 의하면은 열세 번 정도 등장합니다. 그런데 우리말로 태초라고 번역됐다 그래서 그 단어가 모두 같은 시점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 중에서도 우리가 대표적으로 아는 태초가 어떤 구절이 있죠? 대표적인 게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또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요한 일서 일 장 일 절의 말씀인데, 이 태초들이 다 시점이 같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태초의 시점이 다릅니다. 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기록되어 있는 태초는 창조의 때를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던 그때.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라고 하면서 태초의 시점, 이 태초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때다, 창조의 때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요한복음과 요한 일서의 태초는 다른 시점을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시작을 하죠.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 곧 예수 그리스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 곧 예수님이시다. 요한복음 일 장에서도 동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태초는 창조 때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죠. 창조 이전, 즉 원래부터 계신 하나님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원래부터 계신 하나님. 그러니까 창조의 때 이미 예수님께서 계셨기 때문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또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 이 태초는 그 창조의 때와 다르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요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태초와 요한 일서에서 이야기하는 태초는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의 태초는 헬라어 엔 아르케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절대적인 존재다. 원래부터 계셨던 분이다. 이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 일서에서의 태초는 헬라어 압 아르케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시간 속에서 역사하신 그 시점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태초는 예수님이 원래부터 계신 분이다. 이거를 강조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에서의 태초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강조하는 거고, 요한 일서에서의 태초는 예수님이 원래부터 계신 분이시다. 그리고 이것을 뒷받침해주는 말이 성경 구절이 모세에게 하나님 자신을 스스로 이른 구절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 보면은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이 원래부터 계신 분, 스스로, 스스로 계신 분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요한복음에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 요한 일서에서는 예수님이 원래부터 계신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결국 예수님이 절대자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절대적인 분이세요. 그분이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요한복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도 그 말씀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요한일서 일 장 이 절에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오늘 본문과 요한복음 일 장은 그래서 아주 비슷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원래부터 계셨던 말씀 되신 예수님께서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분이 오신 것은 그냥 오신 게 아니라 스스로 나타내신 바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골로새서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이 비밀은 만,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전반부 일 절 이 절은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한은 왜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요한 일서, 그러니까 그 첫 번째 편지에 기록을 한 것일까요? 요한이 이 요한 일, 이, 삼 서 또 요한복음, 요한계시록을 기록했을 때는 연대적으로 보면 에이디 팔십오 년에서 구십오 년 사이로 추정이 됩니다. 이때는 로마의 도미티아누스 황제 박해가 시작되었고 혹은 박해가 진행되었을 때였어요. 그래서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고 모든 권세를 가지고 있다. 이것을 강조해야만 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버텨야만 했기 때문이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냥 버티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으로 버텨야 한다는 것을 요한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삼 절, 사 절 말씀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대어 성경, 현대어 성경으로는 이렇게 번역을 해요. 거듭 말합니다만 우리가 실제로 보고 들은 것을 이렇게 전하고자 하는 것은 여러분도 우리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과 또 그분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사귐을 가져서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편지에서 내가 말하는 대로 따르고 실행한다면 우리 모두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도들은 이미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함께 교제하는 공동체를 이루어야만 합니다. 세상에서는 소통을 이야기를 합니다. 요즘 세상은 소통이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세상에서 소통을 이야기한다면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는 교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 교제 또 사귐 이런 것을 뜻하는 단어는 헬라어 코이노니아라는 단어가 쓰여지는데 이것은 예수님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을 묘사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코이노니아는 오늘날 교회라는 단어로 쓰여집니다. 이 공동체라는 단어가 교회라는 단어로 쓰여진다는 것입니다. 고든 코스비는 교회 공동체는 나사렛 예수와 깊은 교제를 나눈 사람들의 모임으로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서 사는 것처럼 우리도 교회 안에서 함께 사는 것을 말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역 식구 여러분, 그래서 교회 안의 교제는 예수님과 함께 누리는 생명의 교제여야만 해요. 예수님과 함께 누리는 생명의 교제여야만 합니다. 교회 안에서 교제를 하면서 어, 상처를 받고 또 낙심하고 넘어지고 실족하고 이런 일들이 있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 안에서 충분한 교제와 나눔을 이루어 가야만 합니다. 이것은 그냥 친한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함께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이것이 말씀 중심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구역 식구 여러분, 복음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복음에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어, 큰 환난과 기근으로 피폐해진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 마게도니아와 아가야 교회 성도들이 구제라는 방식으로 나눔을 실천한 말씀입니다. 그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구제는 교회가 해야 할 사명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도 가난한 자들을 찾아가셨죠. 또 때로는 그들의 필요를 도우시기도 했습니다. 어, 오병이어의 말씀을 보면은 그들이 굶주렸을 때, 배고팠을 때 예수님은 실제적으로 먹을 것을 주셨거든요. 교회는 선한 영향력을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그 영향력으로 세상과 이웃을 변화시켜야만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교회 안에서만 재밌고 교회 안에서만 교제를 누리면 안 됩니다. 교회 안에서 물론 교제를 누리는 건 너무나도 중요하죠. 구역 식구들이 함께 교제하고 함께 나누고 좋은 시간을 보내는 것도 너무 중요하죠. 그런데 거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선한 영향력을 밖으로 흘려보내야 됩니다. 외부로 발산하는 구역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먼저는 우리 안에 화목하고 우리 안에 화평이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우리 교회는 작년에 기억하시겠지만 옥상에서 구역 모임을 바베큐를 통해서 한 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 되라는 거예요. 교회 구역 공동체가 서로 교제하라는 것입니다. 화평을 이루라는 것입니다. 올해도 옥상에서 구역 바베큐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구역은 우리 교역자실로 문의하시면은 시간을 잡아가지고 어, 교회에서 지원을 받아가지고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어쨌든 구역이 먼저 하나 되고 구역 안에서 먼저 교제를 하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그것이 밖으로 흘러나가는 그런 선한 영향력을 가진 우리 모든 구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 안에 있는 영적인 기쁨을 교회 안에서만 누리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향해 규제와, 아, 구제와 나눔이라는 방식으로 실천하는 우리 모든 구역 공동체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나눔의 시간을 가지기를 소망합니다. 어, 나눔의 주제 세 가지를 충분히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하면서 나누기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성도들의 교제와 세상의 교제는 어떤 면에서 다른지 자신의 생각을 나누어 봅시다. 생명의 말씀이신 예수와 교제하는 성도들의 공동체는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자신의 생각을 나누어 봅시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한 기쁨을 누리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교회가 먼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인지 자신의 생각을 나누어 봅시다. 모든 분들이 충분히 서로의 의견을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후에 찬송 부르시면서 구역 헌금하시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모든 구역 예배를 마치시기를 바랍니다.